시작.
안녕하세요. 진도고등학교 배구 동아리 스파이커즈 대표 김광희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저희 학교 체육관 리모델링 공사로 인하여 아쉽지만 저희들의 활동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저희 동아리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배구를 좋아하는 학생들이 모여 최초 결성되어 현재까지 꾸준한 활동을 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세워온 선배들의 전통을 이어받아 이천십오 학년도에도 전국 전년도와 마찬가지로 전남대회 및 전국대회 스포츠클럽 대회 석권이라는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적극적인 동아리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체육관 리모델링 공사가 끝나는 대로 더욱더 쾌적한 환경에서 매주 정기적인 동아리 활동과 방과후 활동으로 보다 나은 실력을 쌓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이런 기초 체력을 토대로 저희들이 원하는 체육대학 진학 및 체육지도자로 거듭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해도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들의 저력을 올해도 유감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도고등학교 스파이커즈 화이팅!
파이팅!